사주를 볼 때 제일 먼저 어, 시급하게 봐야 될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해자축 사오미월들이에요. 오늘 이제 본 사주들이 다 해자축 사오미월이잖아요.
네.
그러다가 보니까 어, 그 사람의 격이라든가 그 사람의 어떤 자질, 자질을 본다는 건 그 사람의 업무 능력을 보는 거고, 격을 보는 건 그 사람의 직무 능력을 보는 거예요. 즉 말해서 직업적 책임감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억부라고 하는 거는 어, 그 사람의 경쟁 능력을 보는 건데, 일단 가장 이제 시급한 거는 해자축월이나 사오미월 같은 경우는 어, 조후를 봐야 돼요. 조후를 보는데 그 조후용신이라고 하는 게 어, 해자축월생이라면은 해자축월이라면은 일 번이 병화예요. 이 병화를 조후용신으로 쓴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유리한 환경을 어, 만날 수가 있어요. 유리한 환경을 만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무토를 조후용신으로 쓰는 건데, 무토를 조후용신으로 쓴다는 얘기는 내가 가장 이제 절제력을 얘기해요. 절제, 자제를 얘기하는데, 어, 타고난 자질을 어, 물려받았다 이렇게 봐도 돼요. 그 타고난 자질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절제와 자제라고 하는 고통이 따르게 되어 있는데, 이 두 개는, 이 두 개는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거예요. 선천적으로. 선천적으로 타고났기 때문에 어쩌면은 가장 본인들이 느끼지를 못할 수가 있어. 가장 유리한 환경을 타고났지만 유리하지 못한 환경 속에서 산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가장 고통스러운 자제, 절제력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드냐라고 하는 어, 불평, 불만을 가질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두 가지 용신은 어, 그 사람의 경쟁력을 강화시켜줘요. 경쟁력.
네.
선천적으로 타고나야 되고 경쟁력을 강화시켜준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가 없게 되면은 세 번째는 갑목인데, 그리고 네 번째가 인목이에요. 인이에요. 인. 이거는 삼 번하고 사 번은 뭐냐 그러면 복덕 부분에 들어가요. 복덕. 후천적 복덕.
후천적 복덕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인덕에 들어가는 거죠. 인덕에 들어가는데 오, 삼 번이라고 하는 어, 갑목은 사회적인 인도자를 만난다. 멘토를 만난다. 좋은 선생님을 만난다. 좋은 어, 상사를 만난다. 좋은 후원자를 만난다. 이러한 어, 물질적인 도움이라기보다는 사회적으로 직업적으로 어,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덕이 이제 어, 갑목이에요. 그리고 인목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적 보조예요. 생활적 보조, 물질적 보조. 실제로 내 삶에 도움이 되게끔 해주는 보조. 쌀이 떨어졌다 그러면 쌀을 주는 거. 갑목이라면은 쌀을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줬겠지만 인목은 그냥 쌀을 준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어, 생존력에, 생존력을 이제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요거는 경쟁력 부분이에요. 경쟁력 부분. 이게 이제 없으면은 다섯 번째는, 다섯 번째는 이제 해자축이면은 사오미가 있어야 돼. 사오미. 해월생이면 사, 자월생이면 오, 축월생이면은 미가 있어서 환경을 도저히, 도저히 유리한 환경도 못 만나고 자수성가도 하기 어렵고 인복도 없고 어려워도 누가 도와줄 사람도 없으니까 천상 환경을 옮기는 거야. 다른 곳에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좋은 환경을 찾아다니는 마치 보부상과 같고 어, 장돌뱅이와 같은 삶이 될 수 있을지언정 좋은 환경을 찾아다니면서 살아가는 어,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다섯 가지 방법으로 다섯 가지 방법으로 이제 그 어려움을, 그 환경을 헤쳐나가는데, 이게 만약에 사주에 다 있다. 네가 이 네 가지가 다 있다. 다섯 가지가 다 있다. 그러면 어떨까?
실업자라고 하셨어요.
예. 아무짝에도 못 써요.
네, 어디다
그러면. 그러면 아무짝에도 못 써. 하나도 없는 게 차라리 나아. 다섯 개를 다 했을 바에는 하나도 없는 게 나아요.
그리고 사오미월생은 사오미월생은 일 번이 임수, 이 번이 무토, 삼 번이 경금, 사 번이 신금, 오 번이 사오미니까 해자축이겠죠? 해자축. 이거는 이제 해자축이다라고 하는 거는 유리한 환경도 만날 수가 없고 자수성가도 할 수 없고 사회적 인도자도 없고 물질적 도움도 없으니까 열심히 열심히 해도 해도 안 되니까, 일을 해도 해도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옮겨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옮겨가게 되면 이제 그쪽 문화에서 살아야죠. 그쪽 문화에서 이제 살아가는데 그 사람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뭐 자질이라든가 직무 능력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버리고 철저하게 이제 이쪽 문화에서 젖어서 살 줄 아는 마인드가 있어야 이쪽 가서도 성공할 수 있어. 철저하게 나를 버릴 수 있어야 어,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대개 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복덕이 어떤 건지, 후천적인 인덕인지 선천적인 어, 덕인지. 이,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일 번이라고 하는 거는 환경덕이죠. 유리한 환경이니까 환경을, 어떤 환경을 만나는 덕이고, 요거는 내가 스스로 개척해내야 되는 거야. 이 번은. 어, 이 번은 항상 내가 스스로 개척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고, 삼 번은 이제 삼 번과 사 번은 인덕에 들어가는데 사회적 인, 어떤 인덕이냐 물질적 혜택적으로 어떤 뭔가를 주는 거냐, 이렇게 이제 보면 되고요. 나머지들은, 나머지들은 가령 이제 인묘진월이나 신유술월도 조가 필요하기는 해요. 조가 필요하긴 한데 이 사람들은 이제 아주 뭐 과습하거나 과조하거나 과조하거나 과습하지 않는 이상은 특별하게 이러한 복을 받으면은, 이러한 복을 받으면은 폐를 끼친다는 생각을 해요. 폐를 끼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복을 안 받으려 그래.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공부를 이제 해야 되니까 여기에서는 일 번, 일 번이 뭐냐 그러면 정화. 이건 이제 유리한 환경을 만나는 거고, 이 번은 기토, 삼 번은 신금, 사 번은 유, 이렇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신유술도 첫 번째 환경 내 유익함을, 좋은 환경을 만나려면은 계수, 어, 이 번은 기토, 삼 번은 을모, 사 번은 묘, 요렇게 이제, 어, 되는 거죠. 오 번도 뭐 하려면은 이제 할 수가 있겠죠. 이런 것도. 어, 신유술, 요거는 인묘진. 근데 여기는 이제 뭐 인묘진 묘월이라든가 이렇게 유월에 태어난 사람은 여기 사 번의 복덕에 여기가 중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 여기까지는 이제 오지 않고, 대개 여기에서, 여기에서 그냥 자기들이 해결을 하려고 해요.
음.
그래서 사람하고 사람하고 관계에서 받는 혜택들을 크게, 어, 이렇게 바라지 않아요. 바라지 않기 때문에 가장 이제 중요한 게 해자축이나 사오미에 태어났으면 일단 조후가 해결이 되지 않았으면은 자기 능력과 자기 자질과 모든 것들을 다 가졌어도 쓰고자 하는 의지가 없어. 축월생의 막내처럼 쓰고자 하는 의지가 없어.
네.
항상 축토 속에는 계신기라고 하는 많은 자질이 들어있지만, 에, 그거를 이제 쓰려고 하는 자지, 그 어떤 자기 의지가 없기 때문에 먼저 조후가 해결이 돼야 되는 거야.
어마어마하죠. 그러면 그렇게 선생님 나이 들어서 퇴화된 사람들은 어떻게 그 유용지신을 얘기를 해주면 돼요?
태과가 돼- 지금 현재 얘기하는 건 조후에 관한 얘기예요. 조후에 관한 얘기인데 이 두 해자축이라고 하면 일단 일 번, 이 번이 사주에 없으면 일 번, 이 번은 아예 없는 거예요.
해자축의 조후.
그건 평생. 일 번, 이 번은 없는 거라고.
예.
이거는 사주에 있어야 돼. 천간에.
예.
요것도 천간에 있어야 되는 것들이죠. 요거는 이제 요런 것들은 후천적으로 오는 거니까 이제 운에서 만날 수가 있겠지. 운에서 만날 수가 있겠고, 요것도 사주에 없으면 가지를 못해. 요것도 사주에 타고나야 돼.
음.
이거는 그 사람들이 나이에 맞게 때에 맞게 자기가 해야 될 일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문제야. 이건 아무리 내가 재주가 많다고 한들 내가 할 의지가 없으면은 못하는 거잖아. 평행감사를 시켜도 내가 싫으면은 못하는 거잖아.
선생님 천간에 없어도 밑에 그 이십팔 년, 아, 그 저기 지지의 환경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그때는 옆에서 누군가 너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하고 누군가는 알려주는 사람이 있다면서요. 연운이 오면은, 응? 이렇게 항상 어드바이스를 받아야 되지만 해만 해.
그렇게 내, 내 주위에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 그 내가 할 천간에 있어야만이 내가 할 의지가 있는 거잖아. 지지에 있는 거는 수화. 이제 수화는 알려주지. 병화라든가 임수라든가 이런 게 이제 오면은 어, 알려줄 수는 있죠. 알려줄 수는 있지만 천간에 내가 할 의지가 없으면 알려준다고 해서 하질 않는다.
네.
지지에 화가 있다거나 수가 있어서 있는 경우에는 이제 이런 거를 해라라고 하면 할 수 있겠지만 가르쳐줘도 안 하는 사람들이 천간에 할 의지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아, 안 돼. 예.
그러면 이거를 이제 보는 거는 이거 자체가 그 사람의 어떤 사건 사고에 연관되지는 않아. 그 사람의 마음가짐을 보는 거라고, 정신을 보는 거라고, 이거는.
네.
그러면 이 정신 속에 결국은 그 사람의 행동들이 나타날 것이고, 행동 속에서 이제 결과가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먼저 그 사람의 마음이, 그 사람의 생각이 어떤가를 먼저 알기 위해서는 이거를 이제 봐야 돼요. 조후라고 하기도 하고 조화원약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이걸 기후의 조화라고 하기도 하고, 이제 이름은 뭐 여러 가지죠. 이게 원 이제 저거는 난강망이었었죠. 난강망이라고 하고 공통보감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제 뭐 이렇게 하는데, 이 음, 이 조후라고 하는 건 결국은 음양에서 나오는 거예요. 음양. 음양에 의해서 그 음양이 뭐를 주관해요? 그 사람의 생각과 정신을 주관하는 거잖아. 그 정신 속에서 행동이 나오게 돼 있죠. 그래서 하고자 하는 의지가 일 번이다. 그러면 그렇게 되었을 때 두 번째는 이제 뭘 봐야 되느냐 그러면, 음, 지금은 이제 먼저 일 번 조후를 했어요.
네.